화이팅 화이팅! 집중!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압박 없어. 오케이.
좋아.
다 하면 안 돼. 가운데 잡아줘야 돼. 가운데 너무 많이 나온다. 가운데. 그렇지.
나이스! 좋다! 좋다! 계속 가, 계속 가! 시원 왔어! 까비, 까비, 까비! 좋아, 어이 좋아! 계속, 계속, 정말 계속! 왔어! 전체! 이제스 파이팅 한번 해요, 파이팅. 선주! 파이팅! 파이팅! 좋아요. 집중! 쭉 앞으로! 집중! 계속해! 아니 씨발 방금 때렸는데?
근데 애들이 자꾸 막 몰래 차더라.
오이 좋아! 우진이, 우진이. 천천히, 천천히! 가자, 왔어, 기회다 이거. 정대 왔다. 됐다! 아!
마무리.
아! 다시 집중해. 신호야 계속.
근데 그
야, 좋아. 왔어, 신호 왔다.
안 되지 저렇게 저거. 오.
저렇게 차면 옵사 아니죠? 저거 하트라인 뒤에서 하는.
어? 야.
아이.
불안불안.
가자 신호야, 가자. 왔다. 신호 왔다, 왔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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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 아니?
주변에 도와줘! 도와줘!
예?
아이고.
주고 빨리 줘. 빨리 줘. 그렇지.
가자, 신호 가자!
안 돼. 이거 뒤에 두 명, 세 명 있어서 툭툭 쳐서는 안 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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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예?
10분.
누구 들어가요, 누구? 그렇지, 그렇지. 한 번씩 때려주지. 부었네. 엄청 부었네.
오.
뭐야? 왜 부었어? 그러니까.
건우 왔다! 건우야 왔다! 됐다. 와우! 재현아 가자!
현준아, 뛰어, 뛰어.
좋아! 계속 뛰어 그냥!
벌려, 벌려.
가! 가자고!
건우야, 됐다, 됐다.
성주! 11명! 11명!
성주. 자, 성주 선수 출전해주세요.
가자!
정자 비벼라, 비벼. 비벼.
계속 계속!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미루면 안 돼, 미루면 안 돼.
어이, 건우야 앞으로 계속 쭉!
잡아, 잡아. 잡아, 걷어, 걷어. 우리 주고 받아.
가자!
왜 안 돼?
나이스!